จำไว้ นะ ถ้าไม่มีใคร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가
คบ จงเลือกเดินคนเดียว ถ้าหา คน
예.
일반인들은 찾을 수가 없어.
มีศีล เสมอ กัน
이런 좋은 터를.
예.
หรือ สูงกว่าเดิน ด้วยกัน ไม่ได้
그러니까 이런 터를 점지해 주는 거는,
예.
พระพุทธองค์ทรง ให้เลือก เดินไปคนเดียว เพราะเลือกคบ คน
점지라는 표현이 좀 그런데, 이런 터를 인연 맺게 해주는 거는 스님 아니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터는 일반인들이 아무리 몇 억을 싸가지고 다니면서 자기가 이런 터를 찾아도 별장을 짓든지 뭐 여기서 살라고 자연인으로 찾을 수가 없어요.
예.
일반인들 눈에는 그렇게 띄질 않아요.
네.
이런 거는 이렇게 명당은 스님들밖에 인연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예전부터 이제 뭐 의상대사나 무슨 원효 스님이나 큰 스님들이 이렇게 절을 불사를 많이 하셨잖아요.
예.
스님들 눈에만 띄는 거예요, 그런 명당은.
예.
그러니까 여기 이 터, 특히 간주산 이 밑에 이 덕산골은 스님이기 때문에 이런 인연터를 인연이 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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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 보시면은 물도 저기 흘러내려옵니다, 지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사시사철 물이 끊어지지 않고 이렇게 양지 바르고 그리고 이렇게 전망이 이렇게 탁 트여가지고 이 재물이 저 앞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형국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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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가만히 있어도 여기는 재물이 하루에 100만 원, 200만 원씩 착착착착 들어오는 형세예요, 이게.
예.
그냥 가만히 여기서 그냥 밥 먹고 그냥 누워서 둥글둥글 잠이나 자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예, 저기 저 밭에 가서 그냥 씨나 뿌리고 풀이나 메고 그러고 그냥 있어도 하루에 100만 원, 200만 원씩 그냥 돈이 축축축축축 들어오는 그런 형세라, 여기가.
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놀면서 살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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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서 제가 하는 일 없이 맨날 놀고 먹으면서 이렇게 살아도 사라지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쌀이고 돈이고 이렇게 들어오게 돼 있어.
예.
그냥 스님 가만히 계셔도.
예. 아니, 뭐냐, 그, 겨울 되면 외국이나 한 번씩 나갔다고.
예, 예.
3개월씩.
이 터가 이 스님이 이제 그 전생부터 그 쌓아온 선근이 있기 때문에 이런 터가 인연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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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제 사주, 뭐냐, 거기, 그 인터넷 사주팔자 봐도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스님들이 그렇죠.
봉황이 그, 예.
맞아요.
아유, 붉은 연꽃. 위에 그 뭐냐, 그 연못에 붉은 연꽃이라고 뭐, 그렇게 막, 제
맞아요. 선근을 지었기 때문에 그렇게 현생에 그렇게 부귀와 영화를 누리면서 사는 거예요.
그렇죠.
그 사람들이 특별하게 자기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이렇게 성공한 사람도 있죠. 머리가 좋거나 손재주가 좋거나 그렇게 해서 예, 로또를 뭐 당첨을 했다든가 해가지고 이제 뭐 부모한테 재산을 물려받았다든가 이렇게 해서 이제 처음부터 큰 고생 없이 이렇게 부귀와 영화를 누리면서 명예를 누리면서 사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거의 드물죠. 예. 예.
그런 사람들이 사는 터가 이래요.
예.
그런 사람들이 사는 것도 다 전생에
예.